성경을 보면 한 주제를 가지고 한 장 전체에 걸쳐서 기록된 곳들이 여러 곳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만 보아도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은사에 관해서 기록을 해주고 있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우리가 사랑장이라고 하는 사랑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사 장은 방언과 예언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바울 사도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 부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가리켜서 부활장이다, 성경의 부활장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부활의 시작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기에 바울 사도는 먼저 복음이란, 복음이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임을 설명하고 이제 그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설명한 후 뒤에 계속해서 바울 사도는 죽은 자의 부활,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뒤에는 우리의 몸의 부활, 이렇게 길게 설명을 해주는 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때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데요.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몸이 다시 산다는 것을 믿는다고, 우리의 몸의 부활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욥이 깊은 고통과 함께 마치 자기에게 죽음이 임박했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욥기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는 생각이죠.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것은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이 분명히 예수님이 선포하셨습니다. 먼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바라기는 여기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바울 사도가 아주 분명한 믿음, 우리가 가져야 될 부활에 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시작으로 우리 모두가 다 다시 살 것, 이 땅에서 삶은 잠깐이지만 죽음 후에 다시 산다는 부활의 믿음을 가진 성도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을 통해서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세상의 삶밖에 없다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우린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주일을 맞으면서 바울 사도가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관계된 이 말씀을 같이 살펴보고, 더욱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주어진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는 이런 복 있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을 좀 집중해서 보려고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먼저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한 많은 증인들이 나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한 많은 증인들. 우리 본문 오 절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여러분, 부활하신 주 예수님은 한두 명이 아니라 여러 목격자들에 의해서 증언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나오는 게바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 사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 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냥 제자들 가운데 한두 사람이 그동안 함께 동행했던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예수님 너무 보고 싶다, 예수님을 그리워하다가 꿈에 본 듯 혹은 헛개비를 본 듯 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혹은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너무나 주님을 보고 싶어 하다 보니까 주님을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모습, 예수님이 마음에 살아난 것 정도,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은 지구촌 어느 한편 구석에서 몇몇 사람들에 의해 꾸며낸 것 같은 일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목격한 사실이다. 이것을 바울 사도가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왜곡되거나 창작되어진 일도 역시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본문 육 절을 다시 보면요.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럽니다. 저럼 이 고린도전서가 기록된 때는 주후 오십오 년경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주후 오십오 년경에 아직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많이 살아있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하면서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결코 사람들에 의해서 왜곡되거나 창작될 수 없는 일이다. 왜? 이 고린도전서가 기록될 때 아직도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살아있지 않느냐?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지 않느냐? 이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그때까지 아직도 많은 목격자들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 설교자들이 전하는 부활의 메시지가 이들 목격자들의 통제에서 벗어나서 왜곡되거나 심지어 거짓된 풍설로 돌아다니도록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직도 대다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할 때 아무튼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아직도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에 의해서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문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부활에 대해 의심하는 자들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할 수 있음을 여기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왜곡시키는 일들이 아주 많이 일어나는 시대입니다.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적 부활을 믿는 신앙을 공고하게 해야 될 때이기도 합니다.
일 세기 신앙 공동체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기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없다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무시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는 말씀을 보면서 일 세기 신앙 공동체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과 부활 신앙에 근거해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았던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우리도 부활에 대한 분명한 신앙적 자세를 가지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의 기초 위에 믿음을 든든하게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변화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변화를 가져오는 것. 부활하신 주님은 게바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고 바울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과 바울과의 만남에 대해서 바울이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만 오늘 본문 팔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바울 사도는 자기가 부활하신 주님을 맨 나중에 본 사람이다. 그러니까 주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나는 아주 맨 나중에 이렇게 보여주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열 달을 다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사람과 비슷하다. 자기는 부족한 것이 참 많은 이런 사람인데 나에게도 나타나셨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의 표현도 볼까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번역했어요. 나는 사도들 가운데 가장 작은 사도입니다. 나는 사도라고 불릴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번역을 해주었습니다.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한 자, 사도라 칭함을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 이런 표현을 해줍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런 일련의 자기 표현 자체가 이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바울 사도에게 주, 찾아온 변화입니다. 바울에게 찾아온 변화예요. 바울 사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자기가 최고라고 얘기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최고라고 얘기했어요.
모든 것을 아주 적절하게 잘 갖춘 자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그래도 나는 이 시대에 잘난 사람이다, 이런 생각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때요? 내 모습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는 그래도 좀 잘난 사람. 나는 그래도 좀 적절하게 갖춘 사람. 바울이 가졌던 부활하기 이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바울이 가졌던 모습이에요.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그 부활하신 주님을 나는 맨 나중에 겨우 본 사람, 나는 만삭되지 못해서 태어난 사람과 같은 사람, 주님께 부름을 받은 사도 가운데 가장 작은 사람, 다시 입에 내놓기도 싫고 생각하기도 싫은 과거일 텐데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한 사람, 이렇게 말을 하면서 나는 사도라고 부름을 받는 것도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바로 이 바울의 표현 그 자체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바울의 변화된 모습입니다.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올바로 만나면, 부활하신 주님을 올바로 만나면 생각 자체가 바뀌고 삶이 바뀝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생각의 구조가 바뀌는 거예요. 생각의 구조가 바뀌니까 삶이 바뀌는 거예요. 바울의 유명한 고백을 오늘 보면 십 절에서 한번 볼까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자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과거에 자기는 자기 실력으로 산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 잘난 맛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나는 은혜로만 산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가 없다. 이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바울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곳에 있는 우리들 가운데 실제로 부활하신 주님을 이 눈으로 직접 목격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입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변화가 없습니까? 주님이 도마에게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만난 사람들. 우리는 믿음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들도 오늘 우리들도 믿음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그렇다면 우리들에게 생각의 구조가 바뀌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됩니다. 삶이 달라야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면 내가 아니라 은혜라는 걸 알아야 돼요. 내가 최고가 아니고 주님이십니다. 오직 주님이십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변화돼야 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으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바울처럼 우리에게 진짜 변화가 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주님의 은혜만을 드러내는 이런 복 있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전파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올바로 만난 사람들은 생각의 구조와 삶이 바뀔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며 삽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나나 그들이나 누굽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분명하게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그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구원의 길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잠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가 다 언젠가 죽음을 맞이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이 맞다면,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에 동참할 사람들이 맞다면, 여기 바울이나 그 밖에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영원히 멸망받을 사람들에게 새 생명의 역사가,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선하게 삽시다, 이런 것 전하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행복하고 복 많이 받자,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시는 은혜도 있습니다. 그러나 핵심은 살 길은 부활하신 주님밖에 없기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밖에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마땅한 삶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들을 통해 영원한 멸망의 자리, 영원한 형벌의 자리에 들어갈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의 귀한 소식을 전해지기를 기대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부활주일을 맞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 다짐하면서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이웃들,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 생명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다짐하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